알겠습니다. 토요타 랜드크루저 이천이십오에 대한 유튜브 디테일 영상용 한국어, 대한민국 표준어, 내레이션 글을 장면 묘사 없이, 호스트나 내레이터 대사 분절 없이, 단락 형태로 약 칠백 단어 분량으로 작성해 드릴게요. 다음은 약 칠백 단어 분량, 한국어 기준 약 칠백 단어 정도의 스크립트입니다. 토요타 랜드크루저 이천이십오 년 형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바탕으로 더욱 세련된 기능성을 갖춘 에스유브이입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것은 이전 세대보다 더 정제된 외관입니다. 전면 그릴 디자인은 큼직하면서도 입체감 있게 다듬어졌고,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롭고 현대적인 인상을 주며, 테일램프 역시 엘이디 링 형태로 구성되어 차량 뒷모습에 강렬한 존재감을 더합니다. 차체 사이즈는 거의 동일하지만 곡면과 엣지를 적절히 배합해 견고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깁니다. 전체적으로 토요타가 추구하는 내구성과 함께 세련된 디자인이 공존하는 형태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 소재와 최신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센터 콘솔에는 대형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으며 직관적인 유아이와 함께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비롯한 다양한 연결 기능을 지원합니다. 계기판도 디지털 형태로 구성되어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깨끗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가죽 또는 프리미엄 패브릭으로 제공되며 트림에 따라 통풍 또는 열선 기능이 포함되며 삼 열까지 편안한 승객 공간을 확보해 다인승 여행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파워트레인에서는 다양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전통적인 브이식스 혹은 브이에잇 가솔린 엔진과 더불어 일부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모터와 엔진의 조화를 통해 연비 효율을 크게 향상시키면서도 오프로드나 장거리 주행에서 필요한 토크를 충분히 제공합니다. 특히 고성능 사륜구동 시스템은 험로 주행에서도 강력한 그립과 traction을 유지하며 snow, sand, mud 등 다양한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환경에 맞춰 최적의 주행 특성을 실현합니다. 또한 트레일러 견인 설정 등 세밀한 주행 보조 기능도 갖추고 있어 야외 활동을 즐기는 사용자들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서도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를 비롯해 야간 보행자 감지, 차선 이탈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최신 기능이 기본 제공됩니다. 전방 충돌 경고 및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은 도심이나 고속도로 주행 시 사고 위험을 크게 줄여주며 주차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안정적인 주차 환경을 제공하는 점이 돋보입니다. 편의 기능 측면에서는 무선 충전, 블루투스 연결, 고급 오디오 시스템, 마르티미디어사 등과 협력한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이 제공되며 일부 고급 트림에는 뒷좌석 독립 에이브이 시스템이나 냉장 보관용 센터 armrest 등이 옵션으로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 시 탑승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오프로드 성능 역시 랜드크루저의 핵심 강점입니다. 가변식 서스펜션 시스템, 낮게 설계된 기어비, 런플랫 타이어 장착 등은 도심뿐 아니라 험준한 산악이나 사막 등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진흙이나 물웅덩이를 지나는 능력도 강화되었으며 전지형 지형 설정 기능을 통해 운전